안녕하세요, 김성태 관장입니다. 오늘은 샌드백 칠 때 이렇게 많이 흔들리니까 이게 처음 이렇게 샌드백을 치면은 이게 샌드백 흔들리는 것 때문에 못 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샌드백이 흔들리지 않게 치는 법에 대해서 강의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우리가 배우면은 이렇게 스텝 운동을 이렇게 많이 하는데요. 흔들리는 경우가 제, one, two, one, two, 제, one, two, one, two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많이 흔들려서 못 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안 흔들리게 치는 방법은 이 스텝 스피드도 중요하고, 자, 한번 시범을 할게요. 제, one, two 치고 올 때 딱 이걸 딱 쳐야 돼요. 이 타이밍을 또 이 스텝으로 맞춰주셔야 됩니다. 제, one, two, three, two, 제, one, two, one, two, two 이런 식으로 이게 one, two를 샌드백을 쳤을 때 샌드백 가운데 올 때쯤에 이렇게 쳐줘야지만 이게 흔들리지가 않아요. One, two, one, two. 그리고 흔들리는 경우는 갈 때 치는 거, 그리고 또 갈 때 치는 거. 그러면 이제 샌드백이 많이 흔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 제, two 이렇게, 그리고 제, three, two 올 때쯤에, 중간에 올 때쯤에 딱 맞춰서 치시면은 샌드백이 최대한 안 흔들릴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시고요. 또 안 되신 거 부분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다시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